여러분 안녕. 일상 속에 숨어있는 신기하고 놀라운 과학 현상들을 친구처럼 쉽고 재미있게 알려줄 현상 탐험가 스크립트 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미처 몰랐던 하지만 알고 보면 완전 신기한 일상 속 과학 현상 다섯 가지를 함께 파헤쳐 볼 거예요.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흥미진진한 과학의 세계로 다 같이 떠나볼까요? 이 탐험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시각과 호기심을 불어넣어 줄 거예요. 우리 주변의 모든 현상이 얼마나 놀라운 과학적 원리에 의해 작동하는지 함께 탐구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첫 번째 현상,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하게 하는 행동이죠. 졸릴 때 눈을 비비는 이유. 이거 정말 궁금하지 않았나요? 생각해보면 졸리면 자연스럽게 손이 눈으로 가잖아요. 이건 단순히 피곤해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정교하고 과학적인 신호랍니다. 우리가 졸음이 올 때, 특히 잠이 막 쏟아지려고 할 때 손발이 따뜻해지는 걸 느껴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건 우리 몸이 잠을 잘 준비를 하기 위해 혈액을 피부 표면 가까이로 모아서 열을 방출하고 체온을 조금씩 낮추려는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 수면은 체온이 약간 낮아질 때 더 깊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이 스스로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이 현상이 눈 주변에서도 똑같이 일어납니다. 눈 주변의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이로 인해 눈물샘의 활동이 평소보다 살짝 둔해지게 돼요. 눈물샘은 우리 눈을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활동이 줄어들면 눈물 생산량이 평소보다 현저히 줄어들게 되는 거죠. 눈물이 줄어들면 당연히 눈이 건조해지고 뻑뻑한 느낌이 들게 되며 마치 마른 눈에 모래가 들어간 것처럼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불편함 때문에 우리 몸은 눈을 더 자주 깜빡이게 되고 무의식적으로 손으로 눈을 비비고 싶어지는 거랍니다. 눈을 비비면 일시적으로 눈물이 더 많이 분비되거나 눈의 표면이 자극되어 시원함을 느끼는 효과도 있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 우리 몸이 야, 이제 슬슬 잘 시간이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 하고 우리에게 보내는 아주 중요한 생체 신호라는 거예요. 피곤해서 눈 비비고 있다면 아, 내 몸이 잠 잘 준비를 하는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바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우리 몸을 위한 최선의 방법이겠죠. 자, 두 번째 현상. 추운 겨울날 몸이 덜덜 떨리는 이유. 너무 당연한 현상 같지만 여기에도 아주 심오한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다는 사실. 우리는 보통 삼십육 점 오 도 정도의 일정한 체온을 유지해야 하는 항온동물이잖아요. 이 체온은 우리 몸의 모든 생체 활동에 최적화된 온도이기 때문에 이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생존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추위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체온을 지키기 위해 비상사태에 돌입하게 됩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이 비상사태에 대처하는데요. 첫 번째는 몸속에서 열을 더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고, 두 번째는 가지고 있는 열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열 방출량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피부에 있는 수많은 온도 감각점들이 어라, 온도가 너무 낮아, 위험해 하고 추위를 감지하는 순간 이 정보는 빛의 속도로 우리 뇌의 시상하부로 전달돼요. 시상하부는 우리 몸의 체온 조절센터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컨트롤 타워인데 이곳에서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뇌하수체 전엽을 자극하게 됩니다. 뇌하수체 전엽은 우리 몸의 다양한 기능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곳인데 추울 때는 특정 호르몬을 분비하여 몸의 근육들을 수축시키고 이완시키는 과정을 반복하도록 지시합니다. 이 근육의 반복적인 수축과 이완 운동이 바로 우리가 오들오들 몸이 떨리는 현상인 거죠. 근육 운동은 열을 발생시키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몸이 떨리는 것은 우리 몸이 열을 만들어서 체온을 유지하려는 놀라운 자기 방어 시스템이자 생존 전략이랍니다. 정말 우리 몸은 신비롭지 않나요? 극한의 상황에서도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우리 몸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이 원리를 이해하면 추울 때 몸이 떨리는 것이 불편하기보다는 우리 몸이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현상은 좀 색다른데요. 바로 수박에 비료를 넣는 방법입니다. 어, 수박에 비료를 넣는다고 어떻게? 하고 궁금해하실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비료를 뿌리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아주 정교한 식물 영양 공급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수박은 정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 엄청난 양의 물이 바로 마법의 통로가 된답니다. 만약 수박을 기르는 과정에서 성장 단계에 맞춰 필요한 액체 비료를 아주 소량 그리고 아주 정밀하게 수박 안에 주입하면 이 비료 성분들이 수박 내부의 물을 따라서 사방으로 퍼져나가요. 마치 우리 몸의 혈액순환처럼 영양분이 수박의 구석구석까지 전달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수박 전체의 모든 세포들이 이 비료에서 나오는 영양분을 아주 효율적으로 흡수하게 되는 겁니다. 이 방법은 일반적인 토양 시비나 엽면 시비 잎에 뿌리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직접적으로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정 영양분이 부족할 때 즉각적으로 공급하여 식물의 생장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이 기술은 수박뿐만 아니라 다른 과일이나 작물에도 응용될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농업기술이자 생명과학의 응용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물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공급해서 식물이 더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는 아주 기발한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는 거랍니다. 이러한 정밀 농업기술은 미래 식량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언젠가 수박밭에 가시면 이 신기한 비료 주입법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먹는 맛있는 수박 하나에도 이렇게 깊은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농업이 단순히 땅에 씨앗을 심는 것이 아니라 첨단 과학기술과 결합하여 더욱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네 번째 현상은 바로 다이아몬드 수건의 빠른 건조 비밀입니다. 여러분, 혹시 다이아몬드 수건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일반 수건보다 훨씬 빨리 마른다는 이 다이아몬드 수건에는 어떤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을까요? 단순히 재질이 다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이면에는 섬유공학과 물리학의 절묘한 조화가 숨어 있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수건을 이루는 섬유들 사이의 간격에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수건은 일반 수건보다 섬유 간격이 훨씬 촘촘하고 미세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마치 거미줄처럼 엮인 아주 미세한 실들이 촘촘한 그물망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상상해보세요. 이 미세한 간격들이 물 분자를 아주 효과적으로 가두고 동시에 공기가 훨씬 더 잘 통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수건의 표면적이 일반 수건보다 훨씬 넓어져서 물이 더 빨리 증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는 모세관 현상과 증발이라는 두 가지 과학적 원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결과입니다. 섬유들 사이의 미세한 틈으로 물이 스며드는 모세관 현상 덕분에 물이 수건 전체에 고르게 퍼지고 넓어진 표면적을 통해 공기와의 접촉 면적이 극대화되면서 물이 더 빠르게 기화, 즉 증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욕 후에 다이아몬드 수건을 사용하면 물기를 훨씬 빠르고 시원하게 닦아낼 수 있답니다. 축축한 수건 때문에 찝찝함을 느꼈던 경험이 있다면 이 다이아몬드 수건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작은 섬유 간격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어내다니 생활 속 과학이 참 놀랍죠. 사소해 보이는 일상용품에도 이렇게 깊은 과학적 사고와 기술이 담겨 있다는 사실이 새삼스럽게 느껴지지 않나요? 다음번에 수건을 고를 때도 이런 과학적 원리를 떠올리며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대망의 다섯 번째 현상. 바로 과학놀이를 통한 학습 효과입니다. 이건 우리 주변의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해당되는 아주 중요한 과학 현상인데요. 과학이 왜 재미있는 학문인지, 어떻게 하면 과학을 더 잘 이해하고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지 그 비밀이 바로 놀이에 숨어 있다는 거예요. 학습 심리학자들은 인간이 가장 효과적으로 배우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경험을 통한 학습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직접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확인하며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얻는 지식은 단순히 암기하는 것보다 훨씬 오랫동안 기억되고 더 깊이 이해될 수 있죠. 예를 들어 흔하게 볼 수 있는 페트병과 책받침을 이용해서 대기압의 원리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실험, 혹은 물을 가득 채운 비닐봉지에 연필을 꽂아도 물이 새지 않는 마찰열의 원리를 이해하는 실험 등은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죠. 이런 간단한 놀이들을 통해 우리는 복잡하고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과학 원리를 훨씬 쉽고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된답니다. 마치 어려운 퍼즐을 하나씩 맞춰나가듯이 스스로의 힘으로 과학적 현상을 탐구하고 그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짜릿한 성취감을 느끼고 더 나아가 과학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과학은 딱딱한 공식이나 외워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모든 현상 속에 살아 숨쉬는 흥미로운 이야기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이런 과학놀이들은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쑥쑥 키워주고 문제를 해결하는 논리적인 사고력을 길러주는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어른들에게는 잊고 있던 과학적 호기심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일상생활 속에서 과학을 발견하는 즐거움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과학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일상 속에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과학은 놀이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교육과 재미를 동시에 잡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다섯 가지 일상 속 신기한 과학 현상, 어떠셨나요? 사실 우리 주변에는 이외에도 놀라운 과학적 원리가 숨어있는 현상들이 정말 많아요. 세상은 거대한 과학 실험실이자 끊임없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해답을 찾게 하는 흥미로운 공간이랍니다. 예를 들어 껍질을 벗긴 계란을 식초에 담가 탱탱볼처럼 만들거나 색소를 넣어 염색하는 계란 트릭, 면봉이랑 글루건으로 정교한 정육면체 틀을 만들어서 사각형 비누 거품을 만드는 비눗방울 아이디어는 표면 장력과 기하학의 원리를 동시에 배울 수 있는 좋은 예시죠. 또 컵에 물과 기름을 넣고 다양한 색깔의 식용색소를 떨어뜨려 인공 토네이도를 만드는 물 트릭은 밀도 차이와 유체 역학을 시각적으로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얀 꽃을 여러 색깔의 물에 담가 꽃잎의 색깔을 다양하게 바꾸는 실험은 식물의 삼투압 현상과 물관의 역할을 명확하게 보여주고요. 베이킹소다와 레몬즙을 섞어 이산화탄소 거품을 발생시키는 실험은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을 쉽고 안전하게 경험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우리 생활 속에 녹아있는 과학이랍니다. 과학은 어렵고 딱딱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재미있고 흥미로운 놀이이자 탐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주세요. 매일 마주하는 작은 현상들 속에서도 과학적 호기심을 가지고 질문을 던진다면 세상이 훨씬 더 다채롭고 흥미롭게 느껴질 거예요. 오늘 이야기 나눈 과학 현상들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이 조금 더 신기하고 풍요로워졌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과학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우리 모두 호기심 가득한 과학 탐험가가 되어보아요. 안녕!